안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이 승자, 승자가 되고.
날라만 먹잖아.
아 진짜 기다려봐.
안 매운 거, 어, 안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것 같아요.
라면 이 정도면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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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불닭소스만 좀 드릴게요.
이거를 여기다 어디 덜어볼 그릇이 없을까? 냄비 비우고?
계란을 먼저 먹겠습니다.
안 아니야 한 젓가락씩 덜어가면 다 금방 될 것 같아.
뚝배기.
응.
그럴 것 같아.
음.
이거 배고프신 분들 먼저 먹어야겠다.
딱 좋아, 딱 좋아.
나도.
딱 좋아?
응.
안 먹다니.
불어, 불어.
나를
되는데.
다 먹을 건데.
넣어주세요.
이거 오늘 간식?
그래서 안 매워.
아, 나 먹을 거야.
응.
너 저거 까서 먹어.
뭐임?
저는 큰 거 같지, 큰 거.
아 이번에 산 게 왕마늘.
아구같이 먹어.
아 나 영수증 찾아봐야 돼.
음.
이게 어디 마트 건지 생각이 안 나네.
뭐 하세요?
이거는 굉장히 커, 사이즈가.
그죠?
국자는 없어.
어 크더라고.
국자?
응.
국자 여기 있어.
아,
황주님 섬세하다.
음.
주방 사람만 아는 건데 이번 계란 굵은 거.
진짜 있었네. 뭐를?
이거
어.
황주님이 알았어.
오.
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알 건 좀 알아요.
저렇게 먹으면 맛있겠다. 계란 쪼개 넣어가지고.
어. 야야 영리하다 연지.
나도 저렇게 먹을래.
나도
퓨전.
누가 목 졸랐어요?
황주님이 말로 쫄랐어.
말로.
에너지로.
맛있겠지?
있잖아. 이거 여기다가 부어봐. 라면 또 끓이게. 어, 여기다가
음.
아, 그러네.
어, 또 끓이게 물 담아서.
있잖아.
민수님 먹어봐요.
다이소 천 원짜리 계란 삶는 그거로 삶은 게 이렇게 딱 반숙이 되는 거야.
음.
오.
아 진짜. 걔 진, 이게 진짜
다이소.
드셔요.
똑똑해.
똑똑하다. 오, 똑똑하다, 진짜. 어떻게 만들었대?
맛있어.
그러니까.
우리 혜연이가 한 쌈 싸주는 거 먹어볼까? 너 그거 네가 먹으려고 그랬지?
먹지 말라 그래. 촬영하라 그래.
뜨거울 텐데.
아까운 건 아니지?
응. 아니 아니 아니야.
어.
아니 뱉으면 안 돼요. 끊기면 안 돼.
오. 혜원이 운다.
음.
혜원이 울어.
뺏긴 마음 올라오는 것 같은데. 웃고 있지만.
한 입이 한 입이 많구나.
음.
저 언니 입 크구나. 이거 무슨 소스야? 불닭이야?
불닭, 불닭.
응.
내가 샀어.
그리고 오늘 전화 왔잖아. 라사님한테 콜센터로.
뭐라고?
어떤 사람이 명치 패치를 붙였는데 애가 공부를 1등 했다고 그 후기를 보고 그게 너무 신기해서 그걸 다 찾았는데 굿즈 이런 거를 거기에 그림을 그리신다는 걸 알았대.
일반인? 아.
그래서 영채마을 콜센터로 전화를 했는데 충남 아산분이래.
음.
어떻게 하면 그 그림이 나랑 맞는지 알 수 있냐고.
와.
오늘 일반인이 아까 전화 왔어. 그래서 라사님이 그러면서 아 그 얘기 물어봤다. 조영남처럼 이렇게 본 뜨고 색칠해주는 화가가 있는 게 아니냐. 어떻게 한 명이
음,
아, 그럴,
아.
이만큼을 그리냐.
그럴만해,
응.
음,
그럴만해.
우리도 못 믿겠다고 해.
음,
그래서 광고 자료 있잖아, 유튜브에.
보고 있는데도, 보고
음,
그래서 라사님이 그 채널 보내주면서
있는데도.
음,
모든 그림의 그 작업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인스타 주소 이렇게 보내주고 갤러리 가시라고.
아.
음.
그건 진짜 사실 보고도 못 믿어.
맞아.
진짜.
그래.
근데 그때 누가 그랬잖아. 그것도 조작 아니냐고.
그래.
그 영상도.
아니, 근데 나, 나는 진짜 그림 보관실에서 한 번씩 옮길 때 있잖아.
영상?
그때 진짜 이건 기적이구나 느낀다니까?
그니까.
우린 몇십 명이서 옮기는데도 막,
그러니까.
그니까.
와.
와이어 하나 박는데 네 명, 다섯 명
아니, 아니,
응, 응.
붙어서
편집할 때 봐봐. 했는데 또 금방 오고 또 금방 오고.
와이어 뒤에 박는데 둘이서 2인 1조로 찌찌찌 해야 돼.
어, 헤라마 속도 못 따라가.
눈,
그래. 혼자서 3분,
어.
도영님 브레인.
3분 막 30분 찍으셨어. 그럼 그 몇 명이 붙어서 몇 분, 몇, 뭐 편집
어, 눈이 안 보여.
브레인 브레인.
얼마나 해요?
저기 눈.
왜? 우리 진짜
아니 그 와이어 그걸 하는데
그리고 2인 1조로 와이어.
덤앤더머였어 우리.
그러니까 도영님은 그걸 개념을 완벽히 이해를 하셨는데 눈이 안 보여서 이걸 이해하는 사람 따로 이렇게 같이.
그리고 그래서 심지어 주리가 한조가 되니까 운수님 전공정을 아무도 안 해주니까 운수님 왜 이건 아무도 안 해줘 이러면서 혼자 투덜투덜 대면서 아무 의미가 없었어 우리.
자, 그럼 우리 오늘 여기서 헤라마 그림 그릴 때부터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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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로까지 마지막 판매까지 그 과정을 한번 쭉 읊어보자. 엄마가 그림을 그리셔.
갑자기? 갑자기?
1번. 1번 그림 그린다.
아, 그 전에
2번.
아니지, 아니지. 그 전에 뭐 이렇게.
그 전에 이미 그 캔버스를
캔버스
맞아, 맞아.
주문한다.
한다.
그
주문한다.
응.
다음에 그 젯소칠한다.
응.
제소실 한다.
제수칠한다.
그 다음에 옮긴다.
옮긴다.
일정으로 그 다음에 이제 물감을 다 또 막 세계 각지에서 막 사서 쟁여놓는다.
물감 쟁인다.
응.
거기서 배경을 칠한다. 그 다음에 아, 어.
아니지 엄마가 세션을 명상 프로그램 중에 이게 그치
나온 마음을
영감이
영감이 와야지 영감이
영가가 와야 돼, 와야 돼.
응, 영가가 온다.
와야지 어
그 다음에 이제 그 배경 그리 칠하고 그 다음에 본 그림 그리고 그 다음에 뭐
그다음에 그린다.
배경은 없지 본 그림을 바로 그리지
아니,
그러니까
아니 배경색,
배경이 있는 것도 있어.
배경색, 배경색,
바탕색, 까만색.
까만 거.
바탕색.
배경색 바탕색
응,
어, 아
바탕색.
응, 응.
바탕칠한다고
그다음에
그 다음에 본 그림 그린 다음에 뭐 큐빅이나 이런 후작업 좀 하고 그 다음 말려서 와이어하고
와이어
인터뷰 사진 찍고
와이어 아니야 그 전에 사진 찍고 인터뷰하고 그 다음에
사진 찍 하고 와이어
와이어 쓰고 포장
와이어하고 뒤에 그 숫자 쓰고 포장해서 내려보내는 거 그림 보관실로 그럼 그
내려보내.
근데 너무 짧다.
다음에 거기서 팔리는 거.
그렇게 너무 다 잘잘 읊으니까.
응.
아, 짧아요? 난 하나도 안 짧아
난 길다고 생각했는데.
엄.
어
아니, 너무 순식간에 끝났는데?
너무 시간
우리 와이어 하는 날,
와.
아.
하는 날라도 한 시.
자, 수다 떠는 사이에 저거 냄비 좀 내려, 저거 뭐 뚝배기 내려봐봐.
아 그리고 아직 남았잖아.
여기다
조금만 더 익혀볼까?
편지 또
그래
1분만.
편지,
맞아.
그림 편집
그렇지.
연작 그래도
그 사진
아,
보정
보정해서
전시회
보정
업로드하고
전시회.
업로드 블로그
블로그에도 올리고 막 등등등 제목도 막 정해야 돼요 또.
그리고 편집할 때 사랑의 편지 이만큼씩 받잖아.
에어테이블에 그리고 또 에어테이블에 또 올리잖아.
사랑의 편지.
에어테이블에서 다 드셨어요?
에어테이블. 아 과정이 엄청 길어. 한 스무 과정 되는 것 같아. 스무 과정.
그지?
어.
아, 라면 또 먹자.
라면 드세요. 라면 못 드신 분들 라면.
리딩도 해야 돼. 어?
리딩, 리딩.
아, 리딩.
리딩도 받아야 되고 맞아.
어, 어떻게
그럼 또 갤러리로 또 가야 되잖아.
아 하나까지도 발급받아야 된대.
어?
하나까지도 발급받아야 돼.
아니, 제가 제가 쓸게요.
이거 조심해야 돼.
먼저.
형님 이쪽 와서 먹어. 다 먹으면 돼.
응.
응? 가까이.
민수, 민수 이제 이거 먹으면 안 돼?
민아 내가 찍어줄게.
아, 근데 나, 나 크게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가지고.
언니 내가 찍을게. 먹고 생 생각 없어.
어.
대단하다. 저 직업정신 정말.
무슨 일이야?
맞아.
근데 이러고 있다가 11시에 뭐 먹겠지.
아, 이제 허리의 비밀이잖아.
아.
한 입 더.